네, 안녕하세요. 언제나 살기 좋은 전원주택 영상으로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는 갤러리 하우스 김태호 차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여주시 상거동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매물인데요. 현재 두 채가 완공이 되어서 이 층 구조와 단층 구조의 주택이 분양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오늘은 이 중에 단층 주택을 기준으로 안내 도와드릴 텐데요. 집 뒤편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나지막한 국유림이 위치해 있어서 숲세권, 조망권과 분위기를 충분히 느낄 수 있는 매물입니다. 주택은 내부 진입 도로를 따라서 두 채가 나란히 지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대지 면적은 각각 상당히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대지는 총 백팔십팔 평, 도로 지분이 서른세 평 포함이 되어 있고요. 건평 크기가 삼십팔 평 정도, 단층주택에서는 압도적인 건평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경량 목구조로 건축을 한 주택이고요. 기반시설은 상수도, 벌크형 lpg, 개별정화조가 매립되어 있습니다. 마당에서 나오셨을 때 답답함 없이 트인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평지에 위치한 아주 넓고 쾌적한 단층주택 찾는 분들이 오늘 매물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거주하시기에도 적합한 요건 갖추고 있습니다. 단층주택 분양가는 사억 천만 원, 담보대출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진행 가능합니다. 지금 주택의 뒷마당 공간부터 천천히 살펴보시겠습니다. 차량은 지상주차 두 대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주택 옆쪽으로 국유림이 위치해 있습니다. 숲과 주택의 사이에는 작은 하천부지가 확보되어 있는데요. 현재도 지저분하진 않지만 내년쯤에는 미화 작업이 계획되어 있어서 조금 더 쾌적한 느낌의 하천 부지가 조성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여주 시내권하고 멀지 않으면서도 바로 인근에 예쁜 숲이 조성되어 있는 오늘 매물지의 뒷마당 모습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는 차량으로 일 분 안쪽으로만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진입 도로를 따라서 주택은 한 여섯, 일곱 채 정도가 들어와 있다는 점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대문 열고 들어오시면 바닥은 화강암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이 주택을 계약하시게 될 계약자분의 취향에 맞게끔 조성할 수 있게 마당은 군데군데 아직 마감이 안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텃밭을 쓰시기에도 좋고 뭐 추가 썬룸이나 아니면 정자 같은 거 놓고 쾌적하게 마당 즐기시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의 전창 앞으로는 방부목 데크가 나와 있고요. 이 데크는 삥 둘러서 기역자 형태로 아주 길게 뽑아놓은 모습입니다. 기본 조경까지는 웬만큼 갖추고 있는 주택의 모습이고요. 지금 보시는 거실의 전창 기준으로 향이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면창 시공이 되었기 때문에 안에 들어가서 보시면 하루 종일 채광도 좋고 환기나 개방감도 우수한 내부 모습 확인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분양가 사억 삼천만 원으로 뭐 분양가가 낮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주변 땅값이나 뭐 인근 시세, 인프라 등을 따져봤을 때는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들어와 있는 매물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옆집과는 작은 울타리를 경계에 두고 사용하시는 형태 보시면 되겠습니다. 데크 옆쪽으로는 부동수전 아주 넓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거실 창에서부터 시작된 기역자형 데크의 끝쪽은 주방에서 진출입할 수 있는 넓은 창을 시공해서 주부님들이 상당히 만족할 만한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 매물지에서 버스 정류장은 도보 오 분 거리, 대형마트나 상권, 여주 아이씨는 각각 차량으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고요. 여주역이나 시내권도 자차 십 분 이내에 도달이 가능한 쾌적하고 살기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그럼 포치가 시공되어 있는 방화문 열고 내부 들어가 볼 텐데요. 현관 전실 공간 비교적 쾌적하게 나와 있습니다. 키 큰 신발장 네 칸, 바닥 띄움 시공과 삼연동 중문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현관에서 진입하셨을 때 우측편으로는 주방과 거실, 왼편으로는 각 침실 공간과 욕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부 건평 크기는 총 삼십칠 점 오 평, 약 서른여덟 평으로 아주 넓게 나와 있고요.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거실부터 보실 텐데요. 층고도 비교적 높은 편이고 가로 세로 폭이 아주 넓게 나와 있습니다. 육 인용 소파까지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한 공간이고요. 이면창이 마감되어 있어서 하루 종일 채광이나 환기, 개방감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남향으로 나와 있는 거실의 전창을 통해서 앞마당으로 바로 진출입이 용이하게끔 구조가 확보되어 있고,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적으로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숲세권의 조망권까지 확보가 되어 있는 쾌적한 거실 확인하셨고요. 계속해서 기역자 형태의 주방 살펴보시겠습니다. 주방도 역시 바닥 면적이 꽤 넓은 편이다 보니까 주부님들이 뭐 조리하시거나 추가로 활용하시기에 상당히 용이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옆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넓은 전창을 통해서 주방의 동선을 조금 더 쾌적하게 확보했고요. 가운데 쪽의 식탁 자리 같은 경우는 육 인용 식탁까지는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냉장고는 앞뒤로 양문형 냉장고 뭐 부담 없이 배치가 가능하실 것 같고요. 삼 구 인덕션 위쪽으로는 매립형 후드, 그리고 와이드 개수대나 채광 환기창, 전체적으로 동선 확보도 잘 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짜여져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으로는 주방의 다용도실이 넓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절반 정도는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게 바닥이 마루로 마감되어 있고요. 세탁기나 건조기 아니면 추가 여분의 냉장고는 충분히 보관이 가능할 정도의 쾌적한 다용도실입니다. 이렇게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공간까지 연이어서 확인하셨습니다. 각 공간은 건평 크기에 맞춰서 상당히 쾌적하고 넓게 활용하기 좋게끔 잘 나와 있습니다. 어린 자녀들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사 인 가족 이상이 거주하시기에도 작지 않은 평수로 나와 있는 모습이고요. 계속해서 중문 기준으로 왼편에 위치한 각 공간 보실 텐데 먼저 공용 욕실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안쪽부터 환기창이나 해바라기 수전, 세면대, 좌변기까지 넓은 공간에 쾌적하게 배치가 잘 되어 있어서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공용 욕실 보셨고요. 정면으로 위치한 첫 번째 침실입니다. 방 사이즈는 일반적인 전원주택의 작은 방에서 중간방 사이 정도 보시면 되겠고요. 넓은 채광창 앞쪽으로는 조망권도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길게 복도 형태의 구조로 나와 있는 끝으로 오시면 두 번째 침실이 나오고요. 일반적인 전원주택의 중간방 이상 크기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면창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매립되어 있는 모습, 채광이나 환기도 좋고 답답함 없이 숲세권 view를 즐기면서 생활할 수 있는 두 번째 침실입니다. 이렇게 가운데 현관문을 기준으로 침실 두 개와 거실이 같은 곳을 보고 있는 쓰리베이 형태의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끝으로 메인 침실 보시겠습니다. 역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앞마당에 위치한 주차 공간을 보는 채광 환기창이 넓게 나와 있고요. 침실 사이즈는 각이 조금 적긴 하지만 그래도 비교적 쾌적하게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도 추가로 수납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은 잘 확보가 되어 있는 편, 그리고 안쪽으로는 욕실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정면으로 보이는 공간에는 화장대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위치한 메인 침실의 욕실도 사이즈가 조금 작긴 하지만 활용하시기 나쁜 형태까지는 아닙니다. 일체형 세면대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좌변기와 환기창까지 마감이 되어 있는 메인 침실의 욕실 보셨습니다. 이렇게 여주 상거동 위치한 단층 전원주택 내 외부 전체적으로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오늘 매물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점 유선이나 댓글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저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